찬이야, 오늘 혹시 이러다가 밖에서 촬영하는 건 아니지?
아니야. 오늘 그냥 실내에서 다 끝날 예정.
오, 그래, 그렇게 하는 게 맞다. 야, 그 먹방 하는 사람들 보면 다 안에서 편안하게 먹지 밖에서 먹는 사람 아무도 없더라, 야. 그리고 먹는 사람이 편안하고 따뜻하게 먹어야 보는 사람도 편안하고 따뜻하게 보는 거야. 그래, 그렇게 하는 게 맞다. 근데 오늘 메뉴는 뭐야?
오늘 그 치즈 피자랑 고추 바사삭 치킨.
피치? 이야, 야, 미쳤다, 미쳤다. 야, 너 드디어 깨달았구나, 찬이야. 야, 이러면 우리 성공할 것 같은데? 우리 이러면 성공한다, 야. 어? 야, 배달 왔나 보다. 오케이. 짜자잔.
Hi.
어? 오이식이 너 배달해?
아니, 나 배달 안 하는데? 자니 hi.
원식 왔어? 원식 거기 잠깐만 앉아있어.
오케이.
아씨, 김원식 네가 여길 왜 와?
아니, 나 찬이가 무슨 먹방 촬영하러 오라 그래가지고 왔는데.
뭐? 네가? 네가 무슨 유튜브 촬영이야? 너는 유튜브랑 안 어울리는 사람이야. 찬이야, 이게 무슨 일일까? 이거 좀 설명이 필요하겠는데?
아니 그냥 오늘 뭐 2인 먹방으로 촬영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. 너네 둘이 친하니까 케미가 좋잖아.
케미? 케미가 좋게 뭐가 좋아? 찬이야, 네가 판단을 지금 잘못하고 있는 것 같다. 아니, 김원식 쟤는 더럽게 먹는다니까? 아니, 벌써부터 구독자들이 막 혐오스럽다고 댓글 달까봐 무섭다, 찬이야.
내가 뭘 더럽게 먹어. 더럽게 먹는 건 너지. 내가 얼마나 복스럽게 먹는다 얘기 많이 듣는데.
야, 더럽게 생긴 사람이 먹으니까 더럽게 먹는 거지. 너 오늘 거울 봤어, 안 봤어? 니 더럽게 생겼잖아.
아닌데, 아닌데. 네가 얼마 못 먹으면 찬이가 나한테 SOS를 했겠냐?
야, 뭘 못 먹어?
아닌데?
뭘 못 먹냐고.
아닌데. 니 못 먹어.
나 너보다 훨씬 잘 먹을 수 있어.
니 먹을 때마다 여기 가루 막 떨어져서 맛이 없게 먹어.
야, 너는 개걸스럽게 이렇게 다 묻히면서 먹잖아.
얘들아, 싸우지 말고 이제 음식 거의 다 왔으니까 조금만 진정하고 있어. 상민아, 이제 촬영 들어가야 되니까 조금만 표정 밝게 하자. 그런 표정이면 영상 보는 사람들이 불편해한다니까.
야, 이 상황에서 표정 관리가 되면 그게 뭐 사람이냐?
그럼 원식이 단독으로 촬영해야 하나?
아니, 찬이야, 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나 갑자기 웃음이 절로 나온다. <laughs>
찬이야, 근데 나 진짜 단독으로 촬영할 수 있어. 나 옷상이야. <laughs>
찬이야, 나 잘할 수 있어. 내가 더 잘할 수 있어. 나 믿지? 어? 찬이야, 나 믿잖아. 어? <laughs> 내가 더 잘할 것 같아.
오케이. 자, 그러면 오프닝은 상민이가 해봤으니까 간단하게 얘기해주고 시작하자고. 레디, 액션.
안녕하세요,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귀요미 상민입니다. 자, 오늘은 피치 세트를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요. 치즈 듬뿍한 피자랑 고추 바사삭 치킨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컷. 원식이 소개도 한번 해줘.
어? 소개? 알았어.
큐!
김원식입니다.
찬이야, 내가 직접 내 소개할게. 안녕하세요, 왕식동입니다. 오늘 한번 준비된 음식 맛있게 먹어볼게요.
우와.
이거 딱 찍어서. 와!
와, 이거 닭다리 보세요.
와.
이 살이 튼실튼실한 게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. 예, 먹어볼게요.
우와. 아!
오! 오!
아!
야,
야, 여러분들 탱글탱글한 거 보시죠?
진짜 이게 치즈가 미쳤네.
고추 바사삭.
야, 꿀에다가 먹으면
아! 아! 아!
여러분들, 저는 누구와 달리 정말 깨끗하고 귀엽고 사랑스럽게 먹죠?
아이, 맛있죠? 제가 더 귀엽게 먹죠? 엄냠냠.
자, 야, 꿀이 미쳤네.
먹을 줄 모르네. 꿀 찍어 먹는 거 아닌데.
그럼 꿀이 와서 좀 각자 소스 취향이 있고 각자 소스가 오는 게 따로 있는 건데 다른 것 좀 먹는 거는
그럴 건 먹방 유튜버를 왜 해? 우리가 대신 먹어줘야 주는 건데. 취향대로 먹을 거면 카메라 꼭 가서 김치찌개나 계란말이나 먹어. 할 말 없죠?
컷! 지금 좋거든. 편안하게 얘기하는 게 좋은데 뭔가 좀 둘이 관련된 일화 같은 거 있으면 좀 얘기해주라.
어? 이 고추 바사삭 하니까 또 생각나는 일화가 있습니다. 이 원식이라는 친구와 목욕탕을 갔는데 이 친구가 남탕에 들어오는 거예요. 왜 남탕에 들어오지? 확인해봤는데 없는데? 이렇게 봤는데 없길래 <laughs> 그래서 보니까 진짜로 고추 바사삭이었습니다.
아, 얘가 이상한 거지.
<laughs>
얘가 비정상으로 큰 거지. 저는 정상입니다. 아, 맞네. 아, 여러분 아주 재밌는 일화가 생각이 나네요, 갑자기. 예전에 자이로드롭을 탔는데 얘가 거기서 삥 내려가도 보니까 얘가 침을 이렇게 질질 흘리면서 하고 기절을 했더라고요. 놀이공원에서 기절하는 사람 처음 봤네. 하하하, 그게 무섭나?
야, 그게 무서워서 기절을 한 게 아니라 자이로드롭이 이렇게 갑자기 빵 내려오잖아. 어? 빵 이렇게 빵 내려오는 만큼 내 것도 이렇게 충격이 전달이 되니까 나도 기절을 하지. 어? 너는 급소를 맞으면 기절을 안 하냐? 어? 아하하, 너는 그 작아서 기절할 것도 없겠네. <laughs> 찬이야, 이거는 그 편집해줘. 나도 프라이빗 그거 있으니까. 어?
걱정하지 말고 편집 뭐 내가 다 알아서 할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편하게 이제 좀 먹어봐.
<laughs>
감사 감사. <laughs> 그렇게도 잘 먹는데. 아, 배부르다.
컷! 수고했다. 끝, 끝.
아, 찬이야. 나 근데 이거 너무 재밌다. 다음에 나랑 또 같이 하면 안 돼?
뭐 앞으로 상민이 하는 거 봐서 못하는 거 있거나 뭐 안 하고 싶은 거 있으면 그때 좀 뭐 연락할게.
아, 찬이야, 보긴 뭘 봐. 어, 내가 못하는 게 어딨어. 나 뭐든 다 할게. 네가 말하는 게 있으면 뭐든 다 할게. 뭐 밖으로 나가? 어? 말만 해, 찬이야. 나 뭐든 다 할게. 어?
몬난놈.